러시아가 눈치를 채고 손을 쓴 것 같습니다.
3주 전에 홍승영 박사를 망명시키는 것도 실패를 했는데 또 이런 일이 생기다니 정부가 세고 있는 건 아닙니까?
그럼 끝까지 한번 해봅시다.
다른 팔에 놔주면 안 될까? 오른팔엔 약 기운이 도는 것 같지 않아서 말이야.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5분 안에? 아! 1번? 행방불명, 솔솔 냄새가 난다. 월북. 월북? 현해탄 건너서 조청년을 통해서 만경봉호를 타고 북쪽으로 가는 것은 전형적인 고정 간첩들의 월북 루트라고 할 수 있지. 영원히 행방불명이 되면 이 마작방을
접수할 생각이지만
누가 뭘 어딜 접수한다는 거야?
아, 어디렇게 된 겁니까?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아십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요.
어르신께서 찾으세요. 지금 어르신께는 권 박사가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3년이 지난 지금 대통령에게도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아이리스로 인해 정영준 비서실장이 제거당하고 최고의 정보기관이라고 생각했던 NSS의 백상국장까지 이중 스파이로 밝혀져 특수감옥에 보낸 지금 주위에는 믿을 만한 사람이 정말 없었는데
누군지 아시죠?
Из агентства русской информации срочно был отправлены специалисты.
러시아 마피아들한텐 이 검은 장미가 복수를 상징한대요. 피해 복수를 하겠다는 그런 뜻이요.
저희는 이태리로 가겠습니다. 승인해 주십시오.
이태리?
알았다.
몬테리?
한국 사람 만나면 마음 흐트러질까 봐요.
너무 그렇게 색안경 끼고 보지 마십시오.
대통령 딸이 지금 그 지역에 있어. 이름은 조수영.
평범한 학생이라뇨. 대한민국 대통령의 외동따님께서.
수영양의 목숨이 걸린 일입니다.
신형 원자로 사업은 이 나라의 미래가 걸린 일입니다. 이렇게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3년 전 일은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때 날 살려준 이유가 뭐요?
박철영 총장이 한 말이 계속 마음에 걸립니다.
홍승용 박사와 김명국 박사의 실종이 남조선과 관련되어 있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당신 같으면 잊을까? 그때 죽은 내 친구들.
고맙다는 뜻이죠.
NTS 이정우입니다. 수영 씨를 얼마나 보고 싶은지 알아요?
정우는 지성 있는 남자를 좋아하는 수영의 손을 꼭 잡고 달달하게 탈출을 하는데
그럼 내가 나가서 총을 쏘기 시작하면 그때 달리는 거예요.
김명국이가 북한에 있었으면 남북을 전쟁 위기로 몰고 갈 핵무기나 개발하고 있었겠지.
용가는 발끈하며
수작이라니.
진정하세요, 권 국장.
아니에요. 권 국장이 내 생각을 잘 전달했습니다.
난 중장님 모시고 평양으로 올라간다. 연락할 일 있으면 상해 루트로 해.
거기 누구죠?
고맙다는 너의 옆사람.
선배, 이제 뒤로 와봐요.
轻轻笑声，在为我送温暖着你，当初温馨再。
SNC는 꼭 지켜야 돼. 내 말 알겠어?
잠깐 캐릭터 때문에 잊었던 사실, 김기수는 북한 최정예 요원들만 갈 수 있는 35호실 요원이었죠. 그래도 자세가 좀 나오죠.
에? 어머, 확실해.
반정필이랍니다.
정신줄을 놓고 사시는 것 같아 깨워드린 겁니다.
워싱턴 DIS 본부에서 지부장님에 대해 의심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사 결과 아테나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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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제발 부탁이야! 부탁이야, 제발! 니들 원하는 SNC 갖다 줄게. 저 풀어줘.
이번 사건의 배후가 아테나라는 조직입니까? 난 이미 아이리스란 조직으로 인해서 큰 시련을 겪은 적이 있습니다.
서울 한복판에 핵이 터질 뻔했었고 정보기관부터 청와대까지 아이리스 첩자로 가득했었죠.
그들이 얼마나 무서운 세력인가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끝까지 목숨 걸고 싸워줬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큰 시련을 막을 수 있었고,
다시는 대한민국에서 그들 세력들이 국가적 위기를 초래하는 일은 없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권용관 국장에게 그 자리에서
이 싸움을 끝까지 맡아주세요. 남아서 권 국장의 명예를 회복하세요.
진짜 우연이다. 여기 자주 오는 바 맞아요? 난 아까 그냥 지나가다가 이렇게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잠깐만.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그 첫 번째 제거 대상은 아마 이정호가 될 거예요.
날 보고 웃는 거. <laughs> 저 남자 나 좋아하나 봐.
유진 씨.
아무래도 평생 널 증오하면서 살 것 같아. 악연도 이런 악연은 없으니까. 혜인이 내 전부고 내 심장이니까.
네 심장엔 영혼이 없어. 왜? 왜? 도대체 얼마나 많은 가면을 벗겨내야 당신의 진심을 알 수 있는 거냐고.
너 만나고부터 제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가면 뒤 내 모습이 정말 무섭고 끔찍하대도요?
뭐든 다 받아들일 수 있어요.
뻘쭘하고 어색했던 정우. 그런데 혜인은 연애의 참견을 한 100번 봤는지 엄청난 연애 고수였죠.
윤혜인이란 이름은 맞는 겁니까?
필요하다면 그렇게 부르세요. 내가 알아들으면 되니까.
쏘, 쏘라고. 어차피 너 때문에 움직이는 심장이니까.
형님! 모션 센서를 냉각시키고 동시에 동기 신호를 가로챈다면 해체 가능하겠는데?
내가 너무 미안하다, 정화이팅.
애국심, 충성심, 그런 감정 하나만 갖고 버티기엔 너무도 모진 세월이었어. 소녀 아테나를 처단하는 것만이 우리들의 무너진 인생의 의미를 되찾는 거다. 인간적으로 한 번만 생각을 해도 부탁하면.
세미의 영혼 앞에 맹세하겠습니다.
김선아, 내 말 잘 들어.
중장님과 공화국에 반드시 복수할 테니 세미란 이름 꼭 기억하십시오.
김선아, 김선아!
김선화는 공화국의 배신자다. 당연한 처분이야. 난 박철영 중장이 김옥연 대장을 죽인 걸 알고 있어.
안녕하세요, 씨네포유입니다. 오늘은 1편부터 17편까지 하이라이트 장면을 편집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아테나 정주행 리뷰도 이제 후반부죠. 정주행 리뷰 9화 17, 18편과 마지막 10화 19, 20편이 남아있습니다. 다음 리뷰 9화에서는 진짜 반가운 얼굴이 나옵니다. 아이리스 사건 이후 정체를 숨긴 채 뉴질랜드에서 평범하게 사는 김선화가 나오는데 어떤 이야기의 반전들이 있을지 아테나 정주행 리뷰 9화 많이 기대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요. 제발.
잊지 말아요.
이 게임은
카드 한 장씩 까서 숫자 높은 놈이 이기는 걸로 돈도 필요 없고
진 새끼가 한 대씩 맞기로 하죠 뭐.
바로 게임을 시작하죠.
3.
이! 한 번만 계속 때리지 말고 안 때리더라도 골라 때려! 나중에 이기는 걸로 합시다.
너무 쪽팔려서 눈, 코, 입이 다 사라질 뻔했지만 극복.